2023년 1월 31일 화요일입니다. 벌써 올해의 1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12분의 1이 지나가고 있네요. 세월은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오늘 함께 묵상하고 나눌 말씀은 잠언 18장 13절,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잠언 18장 13절에서 15절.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지난 토요일 아침 기도회에서 우리 잠언 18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가지고 미련한 자의 특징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어떤 사람이 미련한 자이죠? 자기 주장, 자기 의견만 내세우는 사람, 그리고 그 입술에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악한 자의 특징, 미련한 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미련한 자의 특징이 한 가지가 더 덧붙여지게 되는데요. 어떤 말씀인가? 13절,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뭐냐? 사연을 다 듣기도 전에 대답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사람은 다 누구나 사연이 있죠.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을 들으면서 그냥 중간에 끊어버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막 해버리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인 거예요. 미련한 사람. 우리가 대화하는 걸 잘 보면요, 물론 너무 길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얘기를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끊어버리고 결론을 낸다거나 조언을 한다거나 말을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이 대화가 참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중간에 사연을 끊어버리면, 말하는 걸 끊어버리면 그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분, 대화라는 것이 내가 이야기도 하지만 상대방의 얘기도 들어주고, 이게 대화 아니겠습니까? 상대방이 하는 말이 있는데, 상대방의 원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상대방의 사연이 있는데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끊어버리고 내 말을 하려면 그냥 혼자 그냥 벽을 대하면서 그냥 집에서 방에서 혼자 말하지 뭐하러 상대방과 대화를 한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요, 대화를 할 때 오늘 대화를 한다 그러면 60%, 어떤 때 70%, 80%는 내가 듣기만 해야지. 그리고 나는 20%, 30% 정도만 말하고 내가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잘 들어주고 추임새 해주고 들어줘야지. 이런 각오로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14절 말씀 봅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과 육체가 통해요. 육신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병이 나면 육신도 어렵고 육신의 뼈도 마르고 또 마음의 양약이 육신을 건강하게 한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잠언을 통해서 이미 살펴본 적이 있죠. 오늘 본문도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의 심령이 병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심령이 병도 능히 이겨낼 수 있다. 똑같은 병을 앓고 있는데 마음이 굳건하고 마음을 다잡아 먹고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요, 음식도 잘 먹고 그 병원 생활도 잘 감당하고 수술도 이겨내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서 병을 이겨내거나 혹은 더 오래 살거나 더 건강해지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음을 잘 살펴보는 게 필요한데 성경은 심령이라고 돼 있어요. 마음과 영혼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을, 내 영혼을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내 마음이 하나님 지켜주심으로 인하여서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육신에 여러 질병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든 것들이 있지만 내 영혼이, 내 마음이 강건하여서 그것을 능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마음이, 영혼이 우리 건강하셨으면 합니다. 15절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그런 마음에, 그 마음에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지식과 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늘 기도하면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 주신 지혜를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보배롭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과 지식과 은혜가 담겨져 있어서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고 또 우리 육신이 건강하고 강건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마음을 잘 다스려서 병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이겨내게 해주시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대화를 잘 해나가도록 좋은 대화가 있도록 다른 사람의 사연을 끝까지 잘 듣고 대화가 이루어지도록 그런 겸손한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요. 오늘은 어려운 분들을 위한 중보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육신의 질병과 육신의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많이 계신데 특별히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그래서 우리 심령이 강건함으로 우리의 병도 육신의 아픔도 힘든 일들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다가오는 병이라든지 여러 인생의 어려움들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을 든든히 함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야기를 할 때 끝까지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대화가 이루어지고 또 조언을 하고 조언을 듣고 그렇게 좋은 대화 가운데 서나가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어려운 분들을 위한 중보기도의 시간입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여러 가지 아픈 것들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심령을 주께서 든든히 하여 주셔서 심령이 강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주님이 붙잡아 주시는 강함으로 인하여서 어떤 어려움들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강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고 주께서 인도하시는 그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1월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잘 지내셨습니다. 이제 2월에도 또 새봄을 기다리면서 아직 추위는 꺾이지 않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 갖고 믿음 가지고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삽시다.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